안녕하세요, 김택입니다. 저는 음악이나 영화 등의 미디어를 감상할 때, 그리고 심지어 게임을 플레이할 때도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가 바로 사운드입니다. 똑같은 소리도 고음질의 빵빵한 출력으로 듣게 되면 몰입도를 높이고 즐거움을 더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인데요. 오늘은 제가 최근 애용하고 있는 블루투스 스피커 소니 히어고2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구성품은 히어고2 본체와 충전기, 마이크로 5핀 USB 케이블, 그리고 보증서와 설명서가 있습니다. 현재 소니 스토어 기준으로 29만 9천원에 판매되고 있는데, 스피커 성능도 중요하지만 가격대가 있는 만큼 AUX 케이블이나 파우치 정도도 기본으로 제공했으면 더 좋았겠다는 생각입니다. 소니 제품답게 이번 히어고2 역시 Horizon Green, Twilight Red, Grassy Black, Pale Gold, Moonlit Blue의 감각적인 컬러들을 선보였습니다. 소니 컬러는 이름도 참 있어 보이게 잘 짓는 것 같습니다. 모던한 느낌을 좋아하는 저는 Grassy Black으로 선택했고요. 플랫 패널로 마무리된 직육면체 형태의 본체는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가로로 봤을 때 204, 옆으로 봤을 때 62, 그리고 높이는 60mm의 크기이며 약 700g의 무게로 이전작보다 90g 정도 가벼워졌다고 하는데 그래도 여전히 좀 묵직합니다. 상단에는 NFC 영역과 재생 전원 버튼 등의 조작 버튼이 직관적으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보통은 전원 버튼을 길게 눌러서 끄거나 켜는데 히어고2는 전원 버튼을 한번 누르는 것만으로 바로 켜고 끌 수 있습니다. 스피커 전면의 그릴 부분은 하단 스위치를 통해서 분리할 수 있는데요. 그릴을 탈착하면 새로 개발된 두 개의 full range 스피커 유닛과 passive 라디에이터가 보입니다. 이전작과 대비했을 때 내부 공간을 약 10% 정도 더 넓혀서 더욱 풍부하고 자연스러운 소리가 울릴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뒷면에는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function 버튼과 두 대 이상의 히어고를 연결했을 때 좌우를 지정할 수 있는 버튼, 그 외에 셋업과 업데이트 버튼이 있습니다. 바닥에는 전면부 그릴 분리를 위한 스위치와 각 모서리 부근에 고무 패킹이 있습니다. 스피커 자체 무게와 고무 패킹의 조합으로 웬만해서 쉽게 미끄러지지 않는 안정적인 거치가 가능합니다.
Device와 연결하는 방법은 NFC와 블루투스 두 가지가 있는데요. 우선 간편한 NFC 연결 방법은 device의 NFC 영역을 h.ear go 상단 중앙에 터치하게 되면 연결 여부를 묻는 창이 뜨고 확인 버튼을 눌러 바로 연결이 됩니다. 아이폰과 같은 NFC 미지원 device는 블루투스로 연결하면 됩니다. 스피커 상단에 Extra Bass 버튼을 눌러 pairing 모드로 진입하고 device의 블루투스 설정에서 h.ear go2를 선택해주면 됩니다. 확실히 NFC로 연결하는 것이 편리하네요. 스피커의 생명은 뭐니뭐니 해도 역시 음질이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기본적으로도 깔끔한 고음과 울림이 있는 저음으로 편안한 음악 감상이 가능해 음질 부분이 상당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제 귀가 크게 예민하지 않은 편이지만 분명 좋은 소리라는 것을 실감할 수 있었네요. 발라드, 댄스, 힙합 등 장르를 가리지 않고 좋은 사운드를 들려주었고 높은 출력에서도 깔끔함을 유지해서 더욱 몰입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 Extra Bass를 활성화시키면 다른 음역대의 왜곡을 방지함과 동시에 저음이 더 깊어지고 출력을 높여주기 때문에 한층 풍부하고 강력한 저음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이 Extra Bass 기능을 활성화시켜 놓고 있습니다. 딱 제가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사운드거든요. 블루투스에서도 HRA 사운드를 감상할 수 있도록 소니에서 개발한 LDCA 코덱을 지원해서 이 코덱을 지원하는 기기와 연결 시 기존 블루투스 코덱보다 최대 3배의 전송폭으로 뛰어난 음질의 무선 사운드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MP3나 WMA 등 압축 디지털 음원 파일을 소니만의 기술로 고해상도 음원급 사운드로 upscaling하는 기능도 지원해서 일반 음원에서도 상당한 수준의 음질을 들을 수 있었네요. 최대 12시간까지 재생 가능한 배터리를 탑재했고 스피커 전원을 켤 때마다 배터리 잔량을 음성으로 안내해줍니다. 단, 영어로 말이죠. USB 케이블과 AUX 케이블을 통해서 유선으로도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선 AUX 케이블을 이용한 유선 연결은 다른 스피커에서도 대부분 지원하고 있는데요. 소니 히어고2는 USB 케이블로도 연결이 가능해 스피커 사용에 있어서 더 좋은 편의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연결 방법 변경 시에는 뒤쪽에 function 버튼을 눌러 해당하는 곳에 LED가 들어오도록 조절해 주어야 합니다. 소니 뮤직 센터 어플을 활용하면 히어고2를 집안의 무선망에 연결시킬 수 있으며 블루투스를 연결하지 않아도 음악을 재생할 수 있습니다. Clear Audio와 EQ 설정도 가능해서 본인의 취향에 맞게 사운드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대 이상의 히어고 제품을 연결할 때에도 이 뮤직 센터 어플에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 히어고2를 한 대 사용해보니 한 대 더 있었으면 좋겠다는 욕심도 생기네요. 소니 블루투스 스피커 히어고2는 심플하고 세련된 디자인, 감각적인 5가지 컬러, 직관적인 조작과 다양한 연결 방법, 그리고 뛰어난 음질로 언제 어디서나 고음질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이전 작보다 가벼워졌다고는 하지만 오랜 시간 휴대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무게와 전용 파우치의 부재, 방수나 방진 기능을 지원하지 않아 아웃도어 환경에 최적화된 스피커가 아니라는 점은 다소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래도 사운드만큼은 제값을 하는 블루투스 스피커라는 결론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